안녕하십니까. 애로우 잉글리시 화살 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왜 학교에서 거꾸로 배운 전치사 for를 우리가 바로 잡아 보겠습니다. 여기 왜, 왜, 왜 학교에서 도대체 거꾸로 가르치냐 말이에요. 이 전치사 for를요. 예. 자, 왜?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보고 우리가 그 답을 우리가 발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녀가 부엌의 냉장고에서 어떤 것을 찾고 있는 중이다. 자, 여러분. 영어를 바로잡는 가장 좋은 길은 여러분이 만드는 관점에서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영어를 왜 하십니까? 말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만들고 싶은 거지, 영어로 어떤 회화책에 나와 있는 좋은 표현을 내가 쓸 말도 아닌데 그 표현을 익혀가지고 그 표현을 써먹을 수 있기를 기다리는 거 아니지 않겠습니까? 자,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자, 이 장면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됩니까? 그러면 이제 뭐가 나와야 될까요? Arrow English 핵심을 알고 계시죠? 주인공에서 나아가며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대로 단어만 나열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뭐 나왔습니까? She, 그녀가 뭡니까? Is, 있어요. 근데 뭘 하는 중입니까? Looking, 찾는 중입니다. 자, 그랬을 때 막 고개를 쫙 내밀고 뭡니까? For 하고 바로 그 대상의 말이 나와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기존에 학교에서 잘못 배운 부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예전에 for가 나오면 사전은 다 이래요. 뭐뭐를 위해서. 이 뒤에 나오는 B를 먼저 거꾸로 뒤집어서 순서는 이렇게 가는데 뭐뭐를 위해서 A 한다라고 뒤집었다는 얘기죠. 일본식, 한국식 영어의 공통된 분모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영어는 뭡니까? Arrow English, 화살처럼 나아가는 Arrow English가 이렇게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원어민의 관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나아갈 때 이 A가 목표로 하는 것이 B라는 것이지요. 어떻습니까? She's looking, 찾고 있는 중에 for, 목표로 하는 바가 something, 뭔가예요. 그랬을 때 뭡니까? In, 안에 그 둘러싸고 있는 것이 바로 무엇이었어요? 봤더니 the refrigerator, 그리고 in the kitchen, 바로 주방 되겠지요. 주방에 있는, 부엌에 있는 냉장고 안에 있는 뭔가를 찾기, 찾고 있는 중이다. 이 말도 애매해요. 그게 아니고 뭡니까? 순서대로 갔을 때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She is looking, 찾고 있는 중에 for, 목표라는 대상 something, 뭔가예요. 그죠? In, 안에 그 둘러싸고 있는 위치가 the refrigerator. 그리고 뭡니까? In, 안에 그 둘러싼 그 더 넓어지는 위치가 the kitchen, 부엌 되겠죠. 주인공에서부터 쭉 확장되어 가는 사고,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입니다. 오늘 for라고 하는 전치사가 뭐뭐를 위해서, 뭐뭐를 목표로 하는 거꾸로 뒤집는 학교에서 배운 그 방식이 아니라 말을 만들 수 있는 내 머릿속에서 어떤 장면을 생각했을 때 순서대로 나아가면서 만드는 그 영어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원어민의 관점으로 보실 때 바로 for가 바로 잡힙니다. 목표로 하는 바는, 그죠? 목표로 하는, 목표로 하는. 자, 여기 처음부터 다시 한번 나와볼까요? 갑니다. She is looking, 그죠? For, 목표로 하는 바는 바로 무엇이에요? 봤더니 그것은 바로 something, 뭔가인데 in, 안에 그 둘러싸고 있는 것은 the refrigerator, 밖으로 나가니까 in the kitchen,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서 중요한 바는 looking, 찾고 있다는 이 말, 찾고 있다는 이 말이 바로 look을 가지고 왔습니다. 뭔가 보고 있어요. 찾고 있기 때문에 뭡니까? For 목표로 하는 바는 이렇게 앞으로 나아간다는 거 기억하시고 바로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응용 들어갑니다. 차들이 녹색 신호를 기다린다. 차들이 녹색 신호를 기다린다. 뭐 도로상에서 이렇게 운전대를 잡고 자주 마주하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앞에 뭡니까? 빨간불일 때 녹색 신호가 나오면 웅 가려고 기다리고 있죠. 자, 영어로 만듭니다. 어떻게? 녹색 신호를 목표로 해서 차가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뭡니까? Cars, 차들이 wait, 기다려요. 기다리니까 for 목표로 하는 바가 a green light가 되겠지요. 예, a green signal 가는 이 녹색의 이 신호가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주인공에서 나아가는 관점에서 학교에서 잘못 배운 전치사 for, 뭐뭐를 위해서가 아니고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면 이 동사가 바로 기다리는 바가, 목표로 하는 바가 바로 for라는 것, 이 사고로 바로 잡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도 영어의 가장 중요한 부분 부분이 바로 잡혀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런 식으로 다양한 그림으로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런 순서대로의 자료로 여러분들이 또 연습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애로우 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